부부관계를 언제부터 하면 좋느냐, 보형물이 왜 터지냐, 제가 추천하는 건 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아틀리에성형외과 원장 고주영입니다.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내가 크게 몸을 쓰지 않는 사무직이라고 하시면은 수술 다음 날도 출근은 가능하세요. 만약에 내가 필라테스 선생님이라던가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땀이 많이 난다던가 몸에 움직임이 많다거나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신다고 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 이후에 출근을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하시면은 수술하시고 나서 보통 하루 이틀 정도 뒤면은 출근을 하시는 거는 대부분 문제가 없으세요. 수술을 하고 나면은 드레싱을 병원에서 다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만 젖지 않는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샤워를 하셔도 괜찮아요. 더마본드라고 해서 실링을 해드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손에 순간 접착제 붙으면 그거 이렇게 이렇게 비비면 가루처럼 떨어지잖아요. 우리 몸에다 붙이는 더마본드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100% 믿고 샤워를 하시면 또 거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물이 들어간다든지 하면은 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건 여기 아랫부위 따로, 윗부분 따로 이렇게 좀 샤워를 하시면은 걱정도 덜 되시고 그리고 충분히 개운하실 수 있고 하시기 때문에 그걸 좀 권해드리고요. 머리를 감는 것도 언제든지 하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은 머리를 감을 때 앞으로 이렇게 수그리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보형물이 앞으로 쏠린다든지 불편한 느낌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착용하라고 드린 보정 속옷이라든지 스포츠 브라라든지 이런 걸 착용한 상태라고 하시면은 얼마든지 편하게 머리를 감거나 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수술하고 다음날부터도 천천히 걷는 운동, 유산소 운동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가볍게 걷는 운동, 약간 빠르게 걷는 정도의 운동은 몸의 회복을 더 도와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하면 안 되는 운동들은 과격한 러닝, 승마, 번지점프, 테니스, 골프, 수영 이런 운동들은 초반에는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 그러면 언제부터 그런 운동을 해도 좋으냐 라고 할 경우에는 우리가 안에 보형물이 들어가 있을 때 좀 안정적으로 캡슐이 쌓이는 시기가 있어요. 내 방이 만들어지는 시기죠. 그 방이 만들어지는 2, 3개월 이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2, 3개월 전에들 다들 많이 <laughs> 하시긴 하는데요. 근데 요새는 하도 우리 스포츠 브라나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딱 잡아만 준다고 하면 사실 그 기간은 조금 단축된다고 해도 문제는 없으세요.
아우, 전혀요. <laughs> 스포츠 브라가 그렇게 눌러줄 수 있는 힘이 크지는 않고요. 보형물은 임상적으로는 1톤도 견딘다고 해요. 그럼 보형물이 왜 터지냐? 보형물은 사실 이렇게 누르는 무게에 의해서 터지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은 낡아서 터져요. 요즘 보형물들은 파열률이나 이런 게 굉장히 낮아졌지만 예전 보형물들은 이걸 소프트하게 만들려고 안에 젤을 100% 채워놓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면은 몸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어느 부분이 접히게 되겠죠. 그 접힌 부분이 계속 접혀져서 닳고 닳고 닳다 터지는 경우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 브라 꽉 찬다고 <laughs> 보형물이 터지거나 보형물의 모양이 변형이 생기거나 하진 않고, 오히려 이렇게 방을 좀 편안하게 잡아주는 정도, 그리고 운동할 때는 흔들리지 않을 정도. 그렇기 때문에 봉긋한 가슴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내 몸에 맞는, 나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브라를 착용하는 거는 아주 중요하죠. 사실 또 가슴 수술의 가장 중요한, 우리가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좀 예쁜 모습을 보이고 싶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부부관계를 언제부터 하면 좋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조심스럽게만 하신다고 하시면은 사실 2, 3일 뒤 수술이라는 걸 할 때는 그래도 몸에 피로가 쌓이기 때문에 수술하고 당장 그 다음날 이렇게 하시는 거는 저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지는 것도 가능하면은 상처 부위가 충분히 아물고 나서 만지는 게 좋은 게 땀이 날 수도 있고, 만약에 상처가 오픈된다던가 wound가 좀 떨어진다던가 이랬을 때 그런 쪽으로 균이 들어간다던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겉상처가 다 아무는 시간 동안에는 우리가 상처를 좀 잘 돌봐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2, 3주 정도 지나가게 되면 다 요렇게 <laughs> 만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까지 조심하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상식선에서 할 수 있는 부부관계는 2주일 이후면 충분히 가능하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너무 과격하게 보형물이 이동할 수 있을 정도의 압력을 가하는 동작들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안전하고 아름다운 가슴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캡슐이 안정적으로 생기기 전에는 너무 많이 위아래로 아래 위로 흔들리는 게 좋지가 않아요. 옛날 보형물들은, 물방울 보형물들은 이렇게 표면이 거칠어서 몸에 들어가서 약간 유착이 일어났어요. 근데 지금 보형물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표면이 매끈하게 처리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출렁출렁 거릴 때마다 이게 굉장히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방을 넓힐 수가 있어요. 팡팡팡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내가 충분한 서포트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출렁출렁 거릴 수 있는 행동을 피하시는 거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스포츠 브라의 착용, 바른 자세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지는 거죠.
지금까지 가슴 확대 수술 이후에 뭐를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물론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고 신경 써야 될 점들이 있지만은 생각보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기간이 어떤 수술보다도 빠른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아틀리에성형외과 원장 고주영이었습니다.